앞에 왔다. 걸렸어요, 저. 여기.
사운드.
공긴대 확인. 어, 기절. 공긴대 하나 더. 공긴대 기절. 하나 더.
아, 아니에요.
하나 더 기절. 공긴대 찍어주시면 돼요. 천천히 와서. 나이스.
여기
이거 기절. 하나 이 층.
그리고
일 번 이 층에 하나 있어요.
예, 일본 분만 있네요.
나이스. 끝, 끝.
이 층 쪽방이랑 밖에 바로 위에 있어요. 계단 쪽으로, 일 번님 쪽으로.
끝났어요.
그,
뛰는 거 확인. 저쪽으로 당겨요, 저희 쪽으로. 핑 나무. 삼 번 기절.
개피야. 아, 나이스 나이스.
삼 번 기절.
핑 어디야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밖으로 나온다. 여기 나무.
기절. 위에 딴 팀.
기절, 꺼져.
둘.
쟤네 별로 잘
그거 기절이에요.
어,
다 컷.
끝났고 거기 봐주세요. 살리고 올게요.
바로 위에, 바로 위에.
밑에 밑에 다 컷. 위에 올라갈게요.
잠시만요. 한 팀 더.
돌, 돌 뒤, 돌 뒤, 돌, 돌 쪽에 있어.
돌 뒤, 돌 뒤?
확인했어요.
어디?
사 번 돌에 하나 있거든요.
아,
천천히 하세요. 급한 거 아니에요.
온다, 온다.
온다. 제 오른쪽으로 와보세요. 일 번님. 제 오른쪽. 하나 더.
돌, 돌 끝, 돌 끝, 돌 끝.
돌 하나 더. 기절.
왼쪽.
돌에 하나 더. 천천히. 나무에. 나무 핑. 사 번님 쏴주세요. 사 번 핑. 돌 뒤로. 한 대만. 시카에 가서 죽여야 돼. 나이스. 그렇지. 차 온다. 차 온다. 숨어야 돼.
죽됐네. 아, 죽됐네.
하나 기절. 기절? 세 기절?
어, 다 기절, 다 기절. 뭐야, 없어? 멀리서 있다, 멀리서.
하나 기절이고.
좀 나무 하나.
아씨, 지랄. 뒤에 우리 봤어요, 뒤에서.
뒤에 변수인데?
아, 쟤 우리 같이 들어오는 애들이다. 뛰어요. 일 번님 만날 수도. 일 번님 뒤에, 일 번님 뒤에.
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?
알아요. 까비. 뒤엔 잡았는데.
한 짜리요?
짱. 네네. 무적.
아,
하나.
어, 붙었다. 불 붙었다. 얘, 얘 기절될 것 같은데? 제대로 붙었어. 형, 열쇠고리 하나 있고 무적품 지금.
열쇠고리 기절이고 무적 지금 하나.
하나 더.
집 위에 하나 있어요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일 번 확인. 일 번 기절. 끝났어요. 나 일단 살리고 할게요. 삼 번 밟아요.
아, 요 앞에 있네?
아이고.
어이.
어, 개 개피.
다 찍히나?
또 살리고 있어. 바깥에 셋이에요.
가만 이거 내가 살리러 갈게.
어, 잠깐만. 나 머리가 안 돌아가. 이거 빨먹하면 되는데 너무 급했다. 왜 급해? 내려올 수 있음?
내려가.
내, 어, 살릴게.
들어와 봐요, 방으로. 어, 살리고 있어?
응. 응.
나 이 층 못 봐준다?
응. 다른 팀이랑 싸우는데?
아,
나이스. 밖으로 도는 게 있다.
아,
정면 둘.
좋았어요.
여기 살리면 안 되나?
들어와 봐요. 들어와 봐요.
들어가야 돼.
일 번 핑 기절이긴 하거든요.
아내랑 그 방탄차 뒤. 어, 얘 뭐야? 야, 얘 이번에 엎드렸다 하나.
와, 애답이다. 어.
이 번 잡았어?
어, 이번 못 살려요. 잡았어. 저 못 살려.
확인, 확인.
왜 연막 까도 못, 아, 다운이 많구나.
시간이 안 돼. 다운보다.
빵탄차 좀 많이 때려놨네.
어? 손 한번 대보실래요, 선배님?
탭.
지금 바로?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. 비알디엠 오, 보시고 나서 판단하세요.
비알디엠 가는 거 내가
어,
일단 하틴 내부에 있어요.
어, 시간 될 것 같은데.
빵탄차 폭 가봐. 하나 내렸다. 폭 까고.
사원이 버틸 수 있어요? 사원이? 하나 끝났어요? 삼 번 빵타 끝났어요.
빵탄차 끝. 그럼 삼 대 삼인데?
여기 둘.
하틴 따개비 하나 있고 내부에 하나 더 있음.
항아리 하나 너 누우면 안 된다. 삼 인칭으로 보고 살아.
아,
동네 줬다. 일 번에 있다고 했는데 사 번에 쏘다가 죽는다잉.
일 번에 있다.
없네. 그럼 사 번에 하나 있고. 더 왼쪽 봐봐.
사 번이랑
에이알 들어, 에이알. 에이알 들고 조금 가까이 있는 거 가능해서. 어, 어, 맞네. 아, 더 왼쪽.
여기에
그래서 확실하게 세 명 아니면 쟤, 쟤도 따라가. 제가 아, 아, 급해, 급해. 제가 땄는데 서클 개넘산데? 태원아, 그냥 너는 in circle 하지 말고. 아, 그,
일 번 기다려.
나이스.
바위에서 해라, 바위야.
천천히 해도 돼.
방탄 바위. 바위가 있잖아. 말했어, 안 했어? 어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다고!
에.
<laughs>
각을 왜 지우는 거야? 왜? 잘 가요.
아이고 아이고.
지랄.
야, 이럴 줄 알았다, 이럴 줄 알았다. 지금 거의 한 일, 이 번에서 일 번으로 가는 중. 일 번까지 왔다.
항아리 확인 사 번.
어, 거기에 둘 있어야 돼.
사 번 항아리에서 나 쳐다봤네요.
사 번
예, 아웃이에요. 와, 일 번, 일 평 집 앞이랑 일, 항아리, 아니, 담이랑 항아리.
확인했고요.
이 번 둘 끝. 나온다. 나왔어.
연막.
왼쪽, 왼쪽으로 간다.
아 이제
기다리고. 연막 안쪽에 하나. 연막, 연막 왼쪽 끝에 나와 있다.
끝. 나이스.
아이고.
나이스.
<clears throat> 재현아, 맞지?
응?
네. 세 명이 확실하게 안 돼 있으면은.